네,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오늘은 핫셀블라드 엑스투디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I've been waiting far too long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제 채널에서 엑스원디투 그리고 구공칠 엑스라는 핫셀블라드 카메라에 대해서 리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와서 그 리뷰를 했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 핫셀블라드 카메라에 대해서 지금 현 시점보다는 잘 모르기도 했었고, 단순히 내가 쉽게 접해보지 못했던 이 핫셀블라드라는 브랜드를 조금 이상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느낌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때 기준으로도 사용한 지 꽤 됐고 얘도 조금 오랜 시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좀 다른 방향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평소에 했었던 굉장히 딥한 리뷰보다는 제 사용 환경들과 제가 이 핫셀블라드 엑스투디에 대한 생각 그리고 결과물 위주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웨딩이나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용을 조금 했었고요. 결론적으로 이 핫셀블라드 엑스투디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들어가자면, 자주 사용하지는 못한 카메라, 내 기준에서는 금수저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카메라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물론 사진 기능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중형 포맷이고 또 화소수가 일억 화소이기 때문에 간단하게나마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제가 생각했었던 핫셀블라드 엑스투디에 대한 얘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셀블라드 엑스투디는 일억 화소의 중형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바디내 손떨림 보정 탑재하고 있고요. 내장 에스에스디 일 테라가 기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는 씨에프비 타입 원 슬롯이고요. 삼 점 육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꽤나 선명하고 시원하게 결과물을 볼 수 있고요. 약 오백칠십육만 도트의 뷰파인더에서도 실제 내 눈보다 더 선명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선명하고 밝게 보입니다. 바디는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재질의 dark gray 톤이라 고급스럽고 무엇보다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카메라와는 또 다른 느낌이라 매번 새롭게 카메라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외형적으로 볼 수 있는 custom도 몇 개 없고요. 딱 필요한 몇 개, 심플하지만 고급스러운 디자인, 스펙도 이게 거의 다입니다. 더 이상 설명할 기능이 따로 없을 정도로 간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설명하고 이제 엑스투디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핫셀블라드 엑스투디는 일억 화소입니다. 지금 제가 기억은 나질 않는데 가로가 만 픽셀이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화소이면 고화소일수록 물론 잔떨림 촬영에 유의를 해야 되겠지만 빛을 잘 받고 선명하게 잘 촬영을 했을 때 내가 나중에 크롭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이천사백만 화소에서 풀로 찍은 것보다 화질이 더 좋게 여러 군데를 나눠서 찍을 수가 있다. 그러한 특징이 있을 거고, 나중에 인화나 이런 거를 하더라도 낮은 화소수보다는 고화소 일억 화소에서 더 디테일함을 보여주기 때문에 고화소 바디가 그렇게 효율적인 화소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고화소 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일억 화소의 중형 포맷에서 제대로 찍은 사진을 디테일하게 보정을 해보다 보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방금 고화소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엘리베이터 기다리다가 그냥 심심해서 한 장 찍어본 사진이에요. 그래서 삭제를 하려고 하다가 우연히 사진이 열려가지고 체크를 해봤는데 선명도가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확대를 쭉 해보면 중앙에도 지금 요렇게 화질이 괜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윗부분을 당겨 보더라도 중앙과 비슷하죠. 지금 어느 정도 확대된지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 쭉 넘어가도 선명도가 다 살아 있습니다. 뭐 안쪽, 뒤쪽 라인 마찬가지고요. 지금 밑에를 보더라도 요렇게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사진 보정을 포토샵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요렇게 당기게 됐을 때 여기가 다 뭉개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거의 메인으로 당겨도 여기에 있는 글자가 다 나오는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 지금 여기 있는 뭐 글자나 중간에 아무런 집 같은 거를 확대를 해도 디테일이 이 정도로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잘만 찍는다면 뭐 크롭은 물론이고 사진의 퀄리티를 매우 올릴 수 있는 핫셀블라드 X2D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핫셀블라드 X2D의 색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멘트에서 보시는 사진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제이피지 원본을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색감은 뭐랄까 이뻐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풍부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냥 찍어도 잘 나오는 아이폰 같은, 그리고 피부 발색이 좋은 캐논 같은 카메라가 인기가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 카메라는 그런 의미로 색감이 좋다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그린 레드 계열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빛을 받은 곳의 풀과 레드의 표현이 특히나 좋았던 것 같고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색감이 굉장히 사실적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날 날씨가 이랬거든요. 인물 사진에서도 피부톤도 색감이 안 좋다라고 얘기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내 취향대로 보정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어차피 보정을 할 건데 원본 색감이 뭔 상관이냐 라고도 하겠지만 저도 무조건 보정을 거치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처음부터 자연스러울수록 보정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기가 쉽고, 색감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꽤 높은 수준의 색감을 가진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핫셀블라드 X two D는 진짜 사진기구나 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 분으로 되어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카메라의 경우 삼십 초까지가 최대이고요. 그 다음은 벌브로 넘어갑니다. 거기서는 어플이나 리모컨을 이용을 해줘야 되겠지만 이 핫셀블라드는 말도 안 되게 지금 셔터가 일 분, 삼십사 분, 한 시간까지 길어지게 됩니다. 십 분, 삼십 분이 넘어도 카메라 자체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아이에스오 육십사, 조리개가 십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삼 분 동안 노출을 해야지 적정 노출이 나오는 환경이에요. 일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를 개방을 하거나 아이에스오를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핫셀블라드는 자체적으로 삼 분까지 길어지다 보니까 이대로 무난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핫셀블라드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이상 장노출하는 거 굉장히 재밌거든요. 핫셀블라드가 아니어도 리모컨을 사용하면 가능하니까 나중에 꼭 도전을 해보시고요. 이 장점 중에 단점이 뭐냐, 한 장 찍는데 삼 분, 팔 분, 어떤 건 이십육 분 걸리니까 사진 열 장 찍는데 몇 시간 그냥 훌쩍 지나간다. 약간 요게 특징인데 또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핫셀블라드 렌즈 같은 경우에는 렌즈 안에 셔터가 있는 방식인 리프 셔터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순간광을 이용을 할 때 요즘에 알파 나인 마크 쓰리 글로벌 셔터가 나오면서 뭐 팔만 분의 일 초까지 동조가 가능해졌지만, 그거 말고 일반적인 사진 카메라에서는 기본적으로 플래그십이라고 하더라도 기본 동조 속도가 사백분의 일 초 이상 올라가기가 어렵죠. 이백분의 일 초나 뭐 이백오십분의 일 초가 되는데 얘는 이천분의 일 초까지 그냥 일반 플래시가 동조가 됩니다. 현재 세팅이 아이에스오가 육십사, 셔터는 천오백, 조리개가 십육입니다. 여러분들이 대충 계산을 때려봐도 알겠지만 지금 사진 찍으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카메라로 요렇게 찍어도 조명이 막 줄로만 나오고 제대로 먹히는 걸 알 수가 없지만, 여기서 그냥 셔터를 누르게 되면 천오백분의 일 초든 뭐든 깔끔하게 내가 찍는 피사체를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밝은 조리개로 야외에서 인물 조명을 할 경우 실내에서 제품의 디테일이나 이런 거를 찍을 때도 이 리프 셔터 이천분의 일 초까지 플래시가 동조가 되는 거는 사진만을 위한 바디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을 하는 건데, 물론 우리는 뭐 고속 동조나 아이에스오를 올리거나 그런 식으로 또 할 수도 있겠지만, 아까 장노출에서 다른 액세서리 필요 없이 바디 자체적으로 할 수 있다. 얘 조명 같은 경우에도 다른 설정 없이 바디 자체적으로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케이. 동조기 같은 경우에는 캐논 동조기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캐논 동조기가 파나소닉이랑 캐논 그리고 핫셀블라드가 맞더라고요. 자, 그 다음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면 무선 테더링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사진만을 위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스튜디오에서 뭐 조명을 이용하건 안 하건 촬영을 할 때 모니터를 연결해가지고 사진을 찍는 사람들, 그리고 뭐 작가가 큰 모니터로 사진을 보면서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게 되는데, 포커스 투라는 어플이 있어요. 핫셀블라드 어플인데 연결이 쉽더라고요. 그리고 연결을 하더라도 끊김 없이, 물론 delay는 있겠지만 찍는다고 바로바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한 이 초에서 삼 초 뒤에 사진이 뜨긴 하는데 테더툴즈나 이런 선들 없이도 자체적으로 무선 모니터링이 가능한 것도 이 핫셀블라드 엑스투디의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Baby, you're my rock star, smashing all my guitars. One day I will charge you for breaking my heart. You're just like my sport car, driving fast, you go far. When I'm sitting
네, 이제는 좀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리뷰를 끝을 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자주 들고 다니지는 못할 카메라, 그리고 금수저들의 카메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가격입니다. 일단 얘 바디 자체만 본다면 약 천만 원 정도예요. 근데 요즘 기준으로는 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다른 브랜드에서도 거의 프레스급, 플래그십 보면은 거의 비슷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얘는 중형 포맷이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렌즈가 아니라 다른 렌즈를 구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마운트 되어 있는 이 엑스씨디 오십오 밀리미터가 약 오백오십에서 오백육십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도 카메라에서 렌탈 도와주신 이공삼오 광각 렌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백만 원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 제가 렌탈 했었던 게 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컨버터였는데 그것도 거의 한 칠백만 원 수준에, 그렇게 렌즈를 광각과 표준과 뭐 망원 쪽으로 맞추면 바디 포함해서 삼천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도 이어지는데 약 천만 원 하는 중형 포맷의 사진만을 위한 카메라죠. 동영상 촬영이 되지 않고요.
연사도 느려요. 연사가 초당 삼 점 오인가 내장이란 그런데 제가 제일 처음에 이 카메라 받고 연사해보고 아, 연사 테스트 안 해도 되겠다 라는 수준이었고, 에이에프 같은 경우에도 인물을 어느 정도 추적은 한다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면서 촬영해야 하는 환경에서는 느리고 어두운 환경에서 좀 불분명한 거를 잡을 때는 놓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저조도에서 나쁜 건 아니고요. 저조도에서는 꽤나 잘 잡더라고요. 메뉴 같은 경우에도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는 진짜 카메라를 모르는 사람에게 이 카메라를 주고 버튼 몇 개 누르고 오 분만 지나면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알 정도로 필요한 기능들만 들어가 있는데 렌즈까지 맞춘다라고 하면 삼천만 원이라고 하니까 금수저들의 카메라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이러한 단점들이 있기는 한다만 사진 결과물이 잘 나왔을 때는 굉장히 황홀한 카메라이기도 하고요. 저번에 핫셀블라드 행사를 반도카메라 했었는데 그때 홍우림 작가님이 오셔가지고 또 발표를 해주셨어요. 그분이 아이피에이 International Photography Award에서 인물 부분에 금상을 받으신 분이에요. 물론 그분은 라이카를 쓰시긴 하시지만 핫셀블라드를 사용을 하면서 작업했던 사진들을 보니까 굉장히 감동도 있고 울림이 있더라고요. 또 그 중에 이 카메라로 작업한 그 참전 용사분들의 사진을 보니까 아, 나는 왜 저런 사진을 찍을 수 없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놓여있는 환경, 그냥 뭐 나가서 풍경을 찍고 일반적인 인물을 찍고 있는 환경에서 너무 아쉬움이 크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듣고 이 카메라를 만지고서는 오히려 좀 돈을 써서라도 그런 프로젝트를 좀 만들어서 의미 있는 곳에 사용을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카메라였습니다. 예전에 리뷰를 할 때는 그냥 오, 핫셀블라드, 오, 좋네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만 지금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의 가치를 아시는 분들에게 갔을 때는 굉장히 좋은 카메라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빠릿빠릿하게 치고 빠져야 되는 환경에서도 부팅 속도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이 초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환경에서는 얘는 백만 원짜리보다 못한 카메라가 될 수도 있겠다만 잘 준비된 환경과 그리고 내가 진짜 찍고 싶었던 멋진 풍경에 다가갔을 때 얘는 그런 카메라들과 비교도 안 될 정도의 결과물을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비싼 게 또 비싼 게 아니게 되고 비싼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비싸게 되고 약간 좀 오묘한 사용기를 거쳤고요. 끝을 내면서 다른 브랜드에서 홍보를 많이 하죠. 뭐 나는 백오십만 원인데 이 기능도 있고 저 기능도 있고 동영상에서는 이렇고 피부 보정도 되고 근데 가성비가 매우 좋지 않아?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얘는 이런 말을 할 것 같습니다. 나는 핫셀블라드야. 나는 거의 사진만 찍을 수 있어. 근데 렌즈 한 두세 개 맞추면 나는 삼천만 원이야. 근데 그 말에 근거 있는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우리한테는 비효율적이지만 멋진 카메라다.